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민겸 팀장.
이서연 실장입니다.
예, 실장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이네요.
예, 지금 너무 많이 아팠다가 이제 보고로 돌아오셨어요. <laughs> 지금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지금 부천 고강동 현장을 갈 거예요. 근데 지금 여기에서 지금 촬영하는 이유는 워낙 이 공원이 너무 가깝다 보니까 이렇게 촬영을 하는 건데, 여기까지 오는데 얼마나 걸렸죠?
한 걸어서 한 이 분, 삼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어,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데까지 한 오 분 걸리는데, 그리고 여기 고강동에서 지금 뭐 김포공항이라든지 가보셨으니까 알 거예요.
네.
화곡동이라든지 얼마나 걸렸죠?
차 타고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어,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위치마다 약간씩 틀린데 서울까지 어, 접근하는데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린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 서울의 투룸 가격이 요즘에 얼마나 하나요?
한 삼억 후반 정도?
그죠?
네.
지금 여기 가까운 거리에 신정동이라든지 화곡동, 신월동만 해도 가격이 지금 삼억대 후반 정도 하는데, 오늘 가서 보여드릴 현장은 가격이 대략 얼마나 됩니까?
네. 네. 삼억 후반이에요.
삼억 후반.
네.
와,
인테리어가 정말 고급스러웠어요.
어, 어마무시합니다.
네.
인테리어가 어마무시하고, 그리고 이 현장에서 가장 좋은 건, 고강동은 좋은 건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가 완벽하게 배치가 돼 있고요. 현장 바로 옆에는 뭐가 있을까요? 그죠?
시장, 그리고 마트.
어, 시장, 어, 재래시장과 마트, 중간마트 이렇게 있습니다. 어, 위치도 좋고 살기도 좋은 고강동 잊지 마시고요. 이제 현장 들어가서 설명드릴 건데, 우리 실장님께서 몸이 아프셔가지고 리뷰는 못하고 가서 이렇게 조근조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실장님 설명 부탁드립니다.
<laughs>
자, 이제 내부로 들어와서 내부 설명 드릴게요. 이 집은 이렇게 신발장 바로 옆에 이렇게 숨겨진 팬트리 공간이 잘 준비되어 있어서 수납하시는 데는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입구에서부터 개방감이 엄청난 현장인 것 같아요. 네, 중문 열고 내부로 들어가서 메인 욕실 먼저 설명드려볼게요. 어, 메인 욕실 사이즈 굉장히 넉넉해요. 바닥 타일, 벽면 타일, 포세린 타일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샤워기 잘 설치되어 있네요. 골드로 포인트를 좀 주신 것 같아요. 이제 바로 옆에 스프레이건 설치되어 있어서 청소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아요.
화장실 바로 옆에는 이렇게 그린 색상의 템버보드로 포인트를 잘 살려주신 것 같네요. 이제 첫 번째 방으로 가서 첫 번째 방 먼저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어, 첫 번째 방 그렇게 사이즈가 크진 않지만 뭐 드레스룸 정도로 활용하시면 딱 좋을 사이즈 같아요. 이제 바로 옆에 붙어있는데 두 번째 방으로 가볼게요. 어, 두 번째 방 사이즈 보시는 것 같이 굉장히 넉넉하셔서 뭐 침대, 책상, 화장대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 이제 바로 옆에 있는 베란다 보시면 베란다 사이즈 굉장히 넓죠? 세탁기, 건조기까지 놓으셔도 동선에 크게 문제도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보일러는 경동 나비엔 일 등급 보일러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뒤로 나가서 주방 설명드릴게요. 오, 주방. 저는 요리를 못하는데 이렇게 주방 이쁜 집 보면은 이 집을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주방 굉장히 예쁘죠? 개방감 있고 탁 트여 있고. 옆에 보시면 냉장고 자리, 대형 냉장고 자리 잘 준비되어 있고요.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빌트인으로 김치 냉장고는 이제 무상 옵션이라고 하시네요. 환기창부터 널찍하게 어, 주방 정말 예쁜 것 같아요. 요리를 하고 싶게 만드네요. 하부장 그레이 색상으로 잘 되어 있고 왼쪽에 식기세척기도 무상 옵션으로 들어간다고 하시네요. 저는 이 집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게 이게 환기창 이렇게 넓은 게 가장 마음에 드는데요. 어, 구이 요리하셔도 환기에 충분히 문제 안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오른쪽에 조리대 보시면 삼 구짜리 하이라이트 잘 준비되어 있고요. 조리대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죠. 이제 거실로 바로 가보실게요. 어, 거실이 그렇게 큰 평수는 아닌데 굉장히 탁 트여 보이고 넓어 보여요. 이제 벽면 아트 월 포세린 타일로 잘 시공되어 있고요. 이제 소파월 마찬가지로 포세린 타일로 잘 시공되어 있어요. 간접등도 예쁘게 잘 되어 있는데 이 건축주분이 굉장히 감각적이신 분 같아요. 샤시 케이씨씨 잘 사용해 주셨고요. 이제 위쪽에 보시면 엘지 대형 시스템 에어컨 기본으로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어, 실링팬까지 설치를 해주셨네요. 여기는 이제 매립등까지 설치를 잘 해주셔서 깔끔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강한 것 같아요. 바닥 강마루 시공 잘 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 현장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메인 안방 가서 안방 설명드릴게요.
어, 메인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죠? 굉장히 넓어요. 위쪽에 보시면 엘지 시스템 에어컨 마찬가지로 기본 옵션으로 잘 설치되어 있고요. 이제 바로 옆에 붙어있는 팬트리장, 어, 팬트리장도 굉장히 공간 넉넉해요. 수납하시는데 전혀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이제 바로 붙어있는 안방 욕실 가보시면 안방 욕실도 메인 욕실과 같이 포세린 타일로 잘 되어 있고 골드로 포인트 주셨어요. 크진 않지만 이 정도면 충분하실 것 같으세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좀 부족하더라도 연습 열심히 해서 다음 영상에는 더 준비된 모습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